이렇게 예, 신명기에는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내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에. 이렇게 예, 물론 마지막에 어, 사람을 만드시고 예, 심히 좋다고 하셨죠. 어, 그렇기 때문에 모든 피조물은 선한데 이것은 또한 하나님께서 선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드러내는 게 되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어, 여러분 비행기를 타실 때 비행기 위에서 어, 구름과 밑을 바라보면 너무너무 아름답잖아요. 그 아름다운 것이 내가 내 눈에 아름답게 보여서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하게 만드셨기 때문에 그 자체로 선하고 아름다운. 그래서 어, 여기에서부터 우리의 선교의 이유가 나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선하게 만드셨 그것을 온전한 하나님의 선함으로 회복하는 이것에서부터 선교의 이유와 목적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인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히 기쁘게 하는 것이다 라는데, 이것은 어, 선교학자들 가운데 이것은 사람에게만 적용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피조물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더라도 결코 틀리다고 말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간에게 에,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율법도 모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뜻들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뿐만 어떤 왕이 한 왕이 일어나고 또 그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하고, 뿐만 아니라 이러한 세계적인 그리고 다시 성전에 이제 하나님 어, 성전에 기도하시고 높게 높이기도 하시는도다라는 고백과 같이, 그래서 가장 마태복음 이십팔 장을 이야기하지만 어, 사실 저 복, 복 하나님이 복.